네, 지렁이가 요즘은 막 양이 조금 더 많은 4,000원짜리도 있습니다. 4,000원짜리하고 3,000원짜리도 있는데 4,000원짜리도 양이 조금 1,000원만큼 더 많으면서 질도 굉장히 우수합니다. 그래서 뭐 4,000원짜리를 잘 모르는 분도 더러는 계시더라고요. 네, 근데 웬만한 분들은 다 아셔요. 이렇게 지렁이가 굉장히 양도 좋고 굵고 합니다. 그래서 지렁이에 또 민감하신 분들은 양이 좀 뭐 10마리가 많더라도 조금 더 많고 또 질도 좋은 거를 쓰면 좋겠죠. 그렇다고 3,000원짜리가 나쁘냐? 그건 아니에요. 똑같이 질은 좋아요. 그래서 요즘은 4,000원짜리가 지렁이가 대세입니다. 대물나라는 지렁이를 냉장고에 싱싱하게 보관이 되어 있어요. 싱싱 냉장고 이렇게 또 따로 지렁이 전용 냉장고가 있죠. 네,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 문을 열면 항상 지렁이가 대기 중입니다. 싱싱함을 강조하면서 4,000원짜리 지렁이가 요즘은 거의 90% 팔리고 있습니다.